저희는 이제 모든 짐을 싸들고 루이지애나박물관 근처에 있는 호텔로 이동합니다.
이모 이제
우리 찰떡 아이스크림 같아요. 이게 너무 맛있어요. 나중에 혹시 무지 가실 일 있으면은 얘 추천합니다. 미리 체크인이 안 된다고 해서 여기는 이제 시골이어서 버스가 그렇게 많이 안 다녀요. 마트에서 너무 배고파서 샀는데 너무 맛있어요. 단짠 단짠. 진정한 단짠.
키워야지. 그러니까 콘칩에다가 초코 묻힌 맛이다.
루이지애나에 도착했습니다. 루이지애나 들어오면 이렇게 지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샵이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크게 돌 수 있게 세팅되어 있어요. 지도 중간에 카페도 있습니다. 미쳤다. 비 왔다. 해 떴다. 비 왔다. 해 떴다. 미쳤다. 일단 루이지애나는 안에 있는 전시나 그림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촬영을 많이 못하게 하고요. 그냥 내부에서는 촬영 많이 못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독일에서 봤었던 작가님들도 여기 와 있어서 너무 반갑기도 했었어요. 일단 외부의 공원이나 이런 조경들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여기 이렇게 있는 것 자체가 약간 너무 힐링이 되네요. 이런 것 자체가 힐링이지 않을까. 굿즈샵에 왔습니다. 이불이야? 진짜 이쁘긴 하다.
베개가
응? 드디어 바구니에 또 빠졌습니다. 이거 절대 못 가져가요. 캐리어 들어가지가 않아요. 밑에가 초록색인 거?
이게 무지개가 아, 끝에 달린 게 다르네?
이게 하나에 7,000원씩밖에 안 해요. 좀 여유로워 3, 4개를 더 샀습니다. 저희가 어마어마한 실수를 했습니다. 저 모빌이 7,000원인 줄 알았는데 70,000원이었어요. 저희가 지금 5개 사서 350,000원씩 샀거든요. <laughs> 7,000원인 줄 알고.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 한 3시간 있는데도 다 못 들어왔어요. 근데 밑에 곳곳에 지하도 엄청 잘 되어 있고 영상 보는 데도 있고 호수를 돌아볼 수 있는 가든이 있다고 해서 내려가는 중입니다.
이제 저희는 다시 기차를 타고 숙소로 갑니다. 너무 이쁘다. 그릴 바베큐도 하나 봐. 네, 화장실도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 일단은 코펜하겐 비해서 숙소값이 싸요. 제가 알기로 20만원 후반? 중후반 또는 30만원대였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위치는 루이지애나 박물관에서 차로 한 10분, 15분 정도 더 가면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저희는 루이지애나를 그 근처를 좀 더 즐기고 싶어서 일부러 이쪽 숙소를 예약을 했는데 분위기나 이런 것조차 너무 좋습니다. 숙소 앞에 맥주랑 수제 피자를 이렇게 또 옆에서 푸드트럭으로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스토랑을 일단 2개 아니면 3개 정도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쪽도 레스토랑이고 이쪽도 레스토랑이네요. 오늘 바람이 너무 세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역시 덴마크 남자네. 내일 하루 종일 여기 숙소에서 그냥 놀고 먹고 여행의 피로를 조금 풀려고 해요. 일단 저희는 리조트에서 저녁으로 간단하게 먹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엄청 많아요. 여기는 대구, 저는 송아지 요리. 그리고 호텔이 여기밖에 없어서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마지막 디저트. 저희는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여행 와서 처음으로 먹는 조식. 브런치 먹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고추가 들어간 주스입니다. 매운맛이 나지. 수영장 운영하면 이런 비치 타월이랑 다 같이 팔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 팔찌 파는데 이게 안니우?
에니루.
한국에서 엄청 비싸다 하더라고요. 여기서는 싼 값인데 또 여기서 40%도 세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비치 타월들을 챙겨서 해변으로 갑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아하, 저 여기가 거기 수영장이네. 야외 수영장. 아, 이렇게 밖으로 연결되어 있네. 그래서 아침 먹었는데 또 아침을 또 엄청 챙겨왔습니다. 지금 숙소에서 영화 보고 유튜브 보고 푹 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1인당 5만원 주고 풀클럽 갑니다. 6시부터 11시까지 하는. 딱 4시간만 이용할 수 있대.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다.
이 호텔에 신기하게 카지노가 있습니다. 한번 지금 딱 70유로 가져왔는데 얼마를 딸지 얼마를 <laughs> 낼지 한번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네, 70유로에서 1,000원 남았습니다. 도박은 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도박의 흔적입니다. <laughs> 룸서비스로 먹습니다. 어저께 먹었던 곳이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저희가 너무 지금 코펜하겐에서 너무 좋은 데만 다니다 보니까 입맛이 너무 높아졌어요. 그래서 평균 값인데 맛이 없다고 저희가 느껴지거든요. <laughs> 그리고 거기서 어제 먹었던 게 거의 20만 원 나왔거든요. 그럴 바에 그냥 룸서비스를 하자 해서 가장 리스크가 적은 소고기랑 <laughs> 돼지고기 시켰습니다. 한 18만 원? 그러면 이때까지 보셨으면은 호스트가 얼마나 저렴한지 아시겠죠? 근데 거기서 먹었던 게 거의 한 22만 원 정도 나왔었어, 코스가. 그래서 맛이 없을 수 없을 수 없는 조합. 감자랑 고기구이. 마지막으로 즐기는 리조트의 아침입니다. 네, 저희는 리조트에서 잘 쉬었다 갑니다. 너무 휴양하기 딱 좋은 리조트였습니다.